빨간 모자와 늑대. 빨간 모자와 함께하는 교감신경계의 기능을 스토리텔링으로 알아보려고 해요. 빨간 모자가 늑대를 만났을 때 과연 빨간 모자의 교감신경은 어떤 작용을 할까요? 우리 모두 다 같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작용을 동화를 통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감신경은 영어로 뭐라고 했죠? 맞아요. Sympathetic nerve. 부교감신경은요? 그래요. 앞에 para만 붙으면 돼요. Parasympathetic nerve. 예쁜 빨간 모자는 엄마의 심부름으로 과일을 할머니 댁에 가져다 드리러 룰루랄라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갑자기 이렇게 코도 크고 눈도 크고 삐쭉삐쭉 이빨도 큰 늑대가 나타났어요. 여기 바구니에 있는 과일을 할머니한테 갖다 드려야 되는데 어떡하지? 빨간 모자는 깜짝 놀랐어요. 늑대는 빨간 모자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거기 바구니에 있는 과일 주면 안 잡아먹지.
빨간 모자는 너무나 깜짝 놀랐어요. 빨간 모자의 심장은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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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Heart rate이 올라갑니다. 심장이 빠르고 강하게 뛰니 혈압은, blood pressure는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혈압, blood pressure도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빨간 모자가 늑대를 보고 깜짝 놀라서 눈이 커지게 돼요. 자, 눈이 커지게 되면 동공은 어떻게 되냐면요. 늑대를 잘 보려면 빛을 많이 받아들여야 돼서 동공은 역시 확장되게 됩니다. Pupil도 커지게 되는 거죠. 심장이 빨라지고 혈압이 올라가고 동공이 커진 빨간 모자는 숨을 몰아쉬기 시작했어요. 늑대를 만나서 도망가려면 기관지, 기관지는 어떻게 돼야 되죠? 맞아요. 늘어나야 돼요. 기관지가 늘어나야 공기가 많이 들어오고 그래야 빨리 도망치거나 대응할 수 있죠. 빨간 모자의 기관지는 확장되었습니다. 빨간 모자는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늑대한테 이 사과를 줘야 돼? 아니면 나 도망가? 빨간 모자의 머리는 획획 빨리 돌면서 glucose, 당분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 신체의 혈당, 혈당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늑대를 만나서 깜짝 놀란 빨간 모자의 교감신경, 즉 sympathetic nerve가 작용하여 빨간 모자는 오, 나 늑대랑 싸워? Fight? 어, 아니면 나 도망가? Or flight. 생존을 위한 반응을 시작한 거죠. 심장박동이 올라가고 혈압이 올라가고 동공이 커지고 기관지가 확장되고 혈당이 올라가는 생존 반응을 시작한 것입니다. 빨간 모자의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었을 때 반대작용을 하는 부교감신경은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Parasympathetic nerve는 활성화될 수가 없어요. 이렇게 급박한 상황에서 빨간 모자는 배고픔을 느끼거나 어, 나 심하려, 어, 응가마려운데 대변이나 소변 기능은 활성화되지 않아요. 즉, 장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방광의 기능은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성기능도 활성화되지 않겠죠. 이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부교감 신경, parasympathetic nerve의 작용입니다. 여기까지가 빨간 모자가 늑대를 만나서 깜짝 놀랐을 때 sympathetic nerve 교감신경이 작용해서 우리 몸에 일어나는 변화를 스토리텔링으로 재미있게 말씀드렸어요. 꼭 좀 기억해 주세요. Heart rate 올라가고 blood pressure 올라가고 pupil, 동공 커지고 기관지 확장되고 glucose, 혈당이 올라가는 반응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스토리텔링으로 만나요. 안녕!